지로 막내?
아, 이제 공공자 마크 형 있잖아.
아, 막내부터.
마크
내가 뭐 막내야. 막내가 마크잖아. 아, 나 마크 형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야.
약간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약간 루카스 형 너무 큰 형 같지 않아?
아, 너 아니 마크 형이 너무 약간 귀엽다.
응, 마크 아니, 루카스 형 너무 너무 멋있고 너무 멋있고 야, 너무 어른 같고 너무 키 너무 크고.
형이 너무 귀여워요. 약간 좀 어른 같지 않아?
근데 마크 형 너무 잘생기고 너무 귀여워. 귀엽지 않아?
아, 맞아.
마크 형 너무 귀여워.
어, 맞아. 너무 귀여워.
솔직히 마크 형 너무 짱 아니야? 너무 귀여워.
연습생 때 마크 형을 제일 자주 괴롭힌 이유는?
귀여워. 정답 귀여워. 땡.
만만해서.
땡.
자, 기회 한 번 남았어요.
항상 오버해서.
비슷했어.
깜짝아, 뭐야.
귀엽더라.
<laughs> 이마크가 제일 귀여워 NCT에서. Maybe 월드에서.
됐다. 완벽해.
이걸 바꾸면?
야, 내 거 없으면 진짜 나 이거 이제 카메라 바로 끊고 이제 바로 우리 옥상으로 가는 거다. 여러분, 제 거 없어요. 이거 없으면 여기서 이제 굉장히 분위기가 이상해져.
아, 깜짝아.
아, 다행이다.
내가 만들었어.
뭐야, 애기야 뭐야.
내가 만들었어.
애기잖아.
누가 봐도 철렁했다. 마음에 들어, 나쁘지 않아.
와, 야, 너 진짜.
왜? 왜 애기야?
와, 너 진짜 내년이면 성인이야?
So what?
와.
We young. 런쥔 씨.
망머리상?
망머리상.
나 이해찬이 다 멤버 이름.
머리상. 나도 뭐 그렇게 좋아해.
너 나중에 이제
애기야. 애기야 뭐해?
뭐야, 지금 비앱?
어.
천러가 생각했을 때 내가 귀여워?
응?
천러가 생각했을 때 내가 귀여워?
어, 귀엽지.
NCT에서 누가 제일 귀여워?
아, 마크지.
오.
우리 애기. 아! 아저씨 됐어. 이마크 됐어. 乐乐看李马克大电影了吗？李马克大电影뭐야？ 이마크 영화, 이마크 영화 봤니?
이마크 영화요?
응.
봤지 우린 매일매일 보고 있잖아 마크 형, 마크의 성장기를. 영화지 그것도 한 편 영화지.
많이 컸어. 약간 좀 많이 컸어. 야 언제 머리팀 한번 미입했으면 좋겠다 솔직히.
저번에 했었는데 까먹어.
진짜 옛날이었잖아.
옛날이 맞아, 진짜 옛날이었었는데.
완전 옛날이었어.
오,
천러가 좀 예민하긴 하지.
옆방에 동혁이랑 마크 데려오지.
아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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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왠지 알아요? 마크 형 생활 좀 그러니까.
저 오늘 어떻게 해요? 아니 그 지금 얘기
아니야, 마크 형 생활도 잘생겼어. 근데 머리 좀 그렇죠. 머리 안 만든 상태에서 좀 천러 같지.
맞아. 약간 천러 같아.
안녕하십니까.
Hi, 나 보여?
잔이 형.
뭐야?
이마크!
뭐해?
나 지금 천지 이거저거 찍고 있어.
뭐야, 지금 뭐 하고 있어? 뭐해?
우리 지금 파티하러 가.
오케이, 참고로 저 그 도미노 했을 때가 제일 귀여웠어요.
<laughs>
아, 지성이 너무 똥손이에요. 이것저것 화이팅!
오케이, 谢谢.
바이, 고마워, 바이.
바이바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 안 됩니다.
이거 뭔데?
우리 마크 형 지켜줘야 합니다. 아, 저희 폰은 보여드리면 안 됩니다.
똑같아. 몰라, 요소의 천러.
오, 이마크 왔으니까 자, 여기서 끝낼게요.
저는 이마크 때문에 마크병 걸렸어요. 오버하기.
아,
형 걸렸어요. 형 조심해야 돼요.
아, 나 그 예방접종 맞았어.
나 이미 걸렸으니까 이렇게 해도 되는 거지.
그 예방접종 맞아서 이제 괜찮아.
괜찮아요?
오바가 필요한 이유예요. 필요 이유가 뭐냐면은 오바가 있어야 기쁨도 더 돼요.
드림이들의 무대 올라가는 모습.
재현이 형도 우리 좋아해서 보러 왔구나.
아, 당연하지.
이마크 왜 웃었어요? 이마크 왜 웃었어요? 해노제. 짱 귀엽네.
천러 뭐 사줬냐고 했는데 천러는 일단 아직 사준 건 없어요. 이게 갖고 싶은 거 얘기를 하는데 사실 천러한테 되게 <clears throat> 되게 감동받았던 게 천러가 아마 오늘이었어요. 연락을 하는데 야, 생일 선물 뭐 갖고 싶은지 말해. 진짜 갖고 싶은 거 다 사줄게. 어떤 거도 다 사줄게. 와, 그 말이 되게 순간 와, 이게 천 회장님이 되게 형 같고 진짜로 뭘 얘기해도 뭔가 사다 줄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오히려 말이 안 나온 정도여가지고 되게 일단 아직 생각하고 있어요.
마크? 근데 마크 아직 요즘 마크 형 너무 스케줄 때문에 바빠서 못 만났는데, 근데 멤버에는 마크 형이 제일 첫 그 생일 축하해 하는 사람, 첫 번째 하는 사람 마크 형이었어요. 그리고 점점 점점 축하해줬어요. 다. 진짜 딱 12시, 12시 맞나? 딱 12시 딱 맞게 마크 형이 생일 축하한다 귀요미 하트 보냈어요. 좀 감동적이었어요. 그렇게 바쁜데 딱 12시 맞춰서 축하해줘서 너무 감사했어.
아 진짜 더워.
So what?
We hot, we young.
We young. 재미없어.
재밌다. 재밌다. 아 진짜 너무 더워. 내가 이렇게 하면 네가 So what? We hot, we young 그렇게 딱 하자. 오케이?
오케이. So what?
노래처럼 말고 그냥 So what? So what?
So what?
아 진짜 더워.
So what?
We hot, we young.
We young. 재미없어. 우리 마크 너무 귀여운데. 하지마. 마크 형이.
그래.